어? 이게 뭐야? 편지?
이 편지는 백제 비류왕이 최초로 시작하여 일 년에 한 바퀴 돌면서 받는 사람들에게 수봉산의 매력을 알 수 있는 행운을 주었고, 당신은 반드시 수봉산의 매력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야 하며.
우와, 진짜 수봉산이다. 도심 속의 폭포라니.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수봉공원이 나온대. 찾았다, 수봉공원! 장애인이나 노약자도 편히 산책할 수 있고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만날 수 있는 의미 있는 공간들도 있어. 수봉산의 하이라이트! 멋있지? 수봉산은 밤에도 정말 예쁘더라. 곳곳에 숨어있는 다양한 미디어 아트를 찾아낼 때마다 너무 재밌어. 낮에도 밤에도 매력이 넘치는 수봉산. 수봉산의 매력 이제 전달됐을까?